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에도 기상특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다음 주에 목요일부터 강력한 한파가 예상됩니다. 현재 이 한파는 북한 지역에만 머물러 있던 강력한 한파가 지금 현재 남하합니다. 그래서 지금 금요일 같은 경우는 부산에도 영하 3도, 그리고 광주도 영하 4도가 될 만큼 엄청난 한파가 몰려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지금 현재 이 추위는 토요일까지도 계속 유지가 되고 지금 당분간 다음 주에는 제대로 된 겨울 날씨가 예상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건강에 조심하시고 특히 도로가 얼어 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또 운전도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부터 찾아오는 본격 겨울을 대비하시고 큰 사고나 건강을 잃지 않도록 여러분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